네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1월 13일 오후 1시고 지금 셀루메드 차트 보시면 요즘 좀 핫한 종목이죠. 상승 자체가 크게 나왔다가 이 상승분을 다 반납하는 하락이 나오고 다시 한번 올라와 줬어요. 그리고 공통적으로 이 라인을 돌파하지 못하고 다시 내려와 줬죠. 지금 다행인 거는 이전에는 상승분을 다 반납을 했지만 이 이평선 라인 이렇게 타면서 올라가는 12평선 라인과 5이평선 라인을 지켜주고 있다는 뜻이에요. 12평선 라인에 터치를 한 다음에 5이평선 라인 위에서 놀고 있죠. 여기서 떨어진다면 다시 한번 12평선 라인에 터치를 할 거예요. 추세 자체가 이런 식으로 지금 이어져 있기 때문에 이 추세를 지켜주면서 이 갭을 채우는 상승이 나와주는 게 중요해요. 최종적으로 당연히 이 고점 라인을 돌파해서 안착을 해줘야겠죠. 이거는 제가 매일 분석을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을 하지 마시고, 지금 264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 딱 300분까지만 봐드리려고 해요. 영상 댓글란에 링크 클릭하시면 들어올 수 있으니까 구독, 좋아요 양심적으로 꼭 하시고 영상 댓글란 링크 클릭하시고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세요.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